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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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저희는 오늘 탈출할 겁니다.
맞아요. 나갔다가 와요. 누가 계속 시작하고 벌써 게임 오버했나요? 근데 우리가 왜 나갔죠?
그러게요. 저가 들어가겠습니다. 저한테 들어오세요.
네.
아직입니다.
네.
들어오세요.
네.
시작하고 있습니다.
난 1000개 10,000원이야.
자, 다시 시작할게요. 아까 뭐 좀 말했는데.
맞아요.
학교 맵이다.
학교 맵입니다, 이번에. 슉. 저는 버그를 쓸게요.
네네네네.
아, 아깝다.
저도 버그 쓸 거예요.
저도입니다.
왜요? 발디예요?
아니?
아, 버니 열었습니다!
오케이.
버니 열었는데 어떡해?
아까 내가 노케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
노케이!
빨리 버니한테 당근을 줍시다!
노케이! 노케이!
컷!
노케이!
오케이. 버그 썼어요, 저도.
버그 전 안 쓸 거예요.
저 아까 머리 박았어요.
전 버그 안 쓰고 빨리 열어서 탈출할 거예요. 어?
나도 들어갑니다.
어? 뭐 없는데?
피기는 뭐예요?
피기 양이요.
양!
양이랑!
양이가 저 여기 유인 좀 해주세요, 재상님.
나도 들어왔습니다. 내가 유인.
감염이었어!
뭐?
감염이었어. 살려주세요, 재상님. 유인 좀 해주실래요?
꽃기호, 내가 꽃기호로 널 때려줄게.
가면?
에라이.
얘 왜 가면이야?
모르겠다!
가면.
천사피기입니다, 저는. 저는 천사피기입니다, 전.
아! 어디로 갔어?
천사피기입니다.
안 되겠어요. 저도 버그 써야 되겠어요.
천사피기입니다. 잠시 좀 들리겠습니다.
오케이.
뭐 하세요?
뭐야?
아, 저 안 죽으면 안 돼요?
여기 있네요. 오, 뭐 나왔다!
탈출해.
오, 예. 깨꾸다.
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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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그건 반칙입니다! 그러면 저는 나가겠습니다.
네, 나올게요.
나오세요.
어떻게든 나오겠어요.
와, 진짜 가면이야!
감염입니다. 전 천사피기예요, 그리고.
나도.
저 안 돼요.
나도다! 나는. 얼른 들어갑시다.
빨리 오세요!
난 들어가서 농구하고 싶어.
저 안 죽여요. 빨리 오세요.
나는 농구하고 싶어.
빨리 오세요. 제가 변신시켜줄게요.
예, 나는 도둑이야.
후, 힘드네. 자, 예.
힘든데.
버니를 숨기자.
힘든데. 여기 있다!
왔다.
난 여기 간다.
안녕하세요.
저기요.
누구야?
핫.
야, 어쩌나 모르고 죽여버렸어. 나 몰랐어.
안녕하세요.
나 너가 보느라 몰랐는데 죽여버렸네.
안녕하세요.
예!
삐약 삐약 삐약
255입니다. 잠깐만요. 저는 포니피기가 있어요.
삐약 삐약.
에이, 그런 거 안 해.
저는 포니피기가 있는데요.
뭐 어쩌라고.
오늘은 진우님과 함께 하니까 좀 좋네요.
그러게요. 근데 소리를 많이 줍니다.
이 상황이 진짜.
조용히 하세요. 맵은 뭐 할까요? 맵 뭐 할까요?
어?
천사? 아닌데.
맵 뭐 할 거예요?
하우스요.
아!
하우스 좁시다.
접시다! 하우스!
하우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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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.
한 명 남았네?
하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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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하우스, 하우스. 하우스.
오! 스!
하우!
제가 열쇠 할게요. 누가 그 총 할래요?
아니, 청아 밖에서 열어야 돼요.
누구 총 할래요? 배신자를 알아냅시다. 배신자를 알아서 그냥 다 봅시다. 배신자를.
절사요. 제가 꼭 끼워 꼭 끼워 꼭 끼워 꼭 끼워 꼭 끼워 하면서 당신이 배신자면 죽일 건데.
그럼 저를 죽이지 마세요. 저를 죽이지 마세요. 저를 죽이지 마세요. 아, 왜요?
나 배신자야.
배신자 다 보여주게?
배신자 아닐 거야. 배신자, 나 배신자야.
이진우 죽여! 나 쏠 거야. 너 쏠 거야.
그럼 나 일단 애들부터 죽이자.
서우야, 진현이 좀 챙겨.
어.
진현이 빨리 가. 진현이 혼자.
아, 지금 여기 유튜브 찍고 있어, 우리.
아, 그래도 진현이 좀 불러. 진현이 혼자 얼마나 외롭겠어.
다 찍고.
네.
아니, 진현이 좀 불러. 지금 진현이 엄마도 있잖아. 외롭잖아. 빨리.
잠깐만.
저렇게 밖에 없는데?
저렇게 어디 있는지 알으세요? 어? 왜 없어?
저도 몰라요.
누가 연가? 어, 이 사람인가 보다.
헛! 오케이.
내가 열었지롱.
아니, 뭐 하세요? 오케이!
아이, 배신자야. 야, 이제 돼지 깨어납니다.
뭐? 어?
돼지를 문 닫읍시다. 문 닫기 스킬.
돼지한테 돼지 저 피기 좀 시선 끌어주세요.
아이, 저 따라다니지 마세요.
한 번만.
왜요?
꽝! 꽝!
꽝!
제발 한 번만 시선 좀 끌어주세요.
꽝!
저 죽으면 안 돼요.
야, 너 죽었어? 박사우?
저 망치 있었는데 죽었어요.
응?
망치 안 썼니?
뭐라고요? 누구한테요?
피기한테요. 누구겠어요? 저 피기한테 죽었죠.
저는
누구겠어요?
도세.
이진호를 죽여요! 이진호한테 유인해요! 지금 마당에 있어요. 빨리요! 이진호한테 유인해야 돼요. 어서요.
피기 누구야?
오케이, 더 빨랐다.
진우야 안녕.
이진호한테 유인하세요!
안녕!
빵야. 끝!
끝! 끝이 아닌가?
끝! 이렇게 됩니다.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.
끝!
맞아요. 끝.
해피엔딩.
저는 이따가 이걸 살 거예요.
제발!
군인을 살까 아니면은 그걸 살까요? 이거 뭐지? 강아지 아니 비어리 살까요?
너 그거 사 화염방사기 사든가 아니면 똥 사든가.
나 군인 살래.
저기요, 친.
아, 하지마.
아!
나 군인으로 몰카할 거예요, 저는. 오늘은 군인 몰카 시간입니다.
군인. 전 군인 있는데요.
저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.
뭐 어쩌라고!
네.
야, 화장실 저기 있는데?
화장실 저기 있다고
쭉 있고요. 화장실을 넘어가는데? 뭐 할 거야?
아, 끼악! 미스터 P예요, 미스터 P.
어?
미스터 P 모드예요.
미터 피부야!
미스터 P에서 우리 걷는 장갑으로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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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
미터! 미터! 근데 버거는, 근데 거긴 버거를 못 쓰잖아.
가명 할게요, 전.
비켜. 가면 안 돼!
플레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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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어.
플레이어, 플레이어, 플레이어 안 되겠지?
터치해, 계속 터치해, 계속, 계속. 오케이!
안 돼!
아니네. 오케이가 아니야.
가면이야.
나.
야, 가면이면
오!
저 죽이지 마세요, 제발요.
나 죽여주라.
그래.
나도 죽여주세요.
나 꺾기야 보고 싶어.
꽃기호, 꽃기호, 꽃기호 해줄게.
아, 그러면 저
아!
네, 내 엉덩이 실룩실룩 한번 보여줄게.
꺾기야! 꺾여, 꺾여!
내 엉덩이 실룩실룩 보여줄게.
엉덩이 찔러, 야, 에메랄드 줄까?
깍깍깍 이러는 거.
야, 에메랄드 줄까?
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물어가는 좋아요.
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
맞아요. 좋아요. 꾹!
구독 꼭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
꼭!
엉덩이 실룩실룩실룩. 점프가 안 되네.
점프가 안 되면 모두 닦기 해다가 와야 됩니다.
망할. 오, 됐다, 됐다.
저희는 지금 미터피를 하고 있거든요.
삐약삐약 병아리. 얘들아, 요거 보세요.
아, <laughs> 총알이면은.
얘들아, 요거 보세요. 얘들아님, 요거 보세요. 이건가?
난 주황색으로 갑니다.
얘들아가 아니라?
나 바로 찍어야지.
얘들아님, 요거 보세요.
난 주황색으로 갑니다. 저 죽이지 마세요. 죽이지 마세요.
돼지가 깨어났습니다.
가라!
뭐야?
가면이었어.
악어다! 진우.
으아, 난 공룡이다.
공룡이다, 진우.
야, 손톱 공룡. 야, 누구 저거 먹이면 내가 맞을까?
서우한테 가자. 서우한테 가자, 서우.
저 죽이지 마세요.
미스터 P랑 같이 가자.
미터피 대장! 대장 어디 있어?
뭐야? 뭐야? 뭐야?
야, 세 명이나 가면 됐어.
뭐야?
안녕하세요.
뭐야? 안 돼! 안 돼!
나도 있다!
조지! 조지한테 먹일 거야!
나도 있다!
조지한테 먹일 거야! 피타!
야, 2층으로 간다.
진우 맞아 안 돼? 맞으면 안 돼, 조지한테? 진우가?
오케이, 그러면 좋겠죠?
맞으면 안 되나?
하지만 망치가 지금 못 써요.
진우가? 진우님이?
내가 있었어.
와보세요, 와보세요. 응, 응, 응.
아, 진짜 못생겨가지고.
오, 팬디! 팬더도 가면 된다! 쇼! 아! 깨꾸닥.
잘 죽어! 어, 포니!
오, 포니!
같이 놀자.
가자! 군대들이여!
가자!
내가 왕이다, 여기 중에서.
일로와!
왜?
내가 여기 중에서 왕이다.
아, 저기! 여기!
일로와! 죽였어.
가자!
치안 있네.
한 명 남았어.
일로와!
이거 몰라? 없네.
가자! 군대들이여!
가자! 근데!
내가 왕이다.
우리 터키가 대장이야.
내가 꽃겨, 꽃겨, 꽃겨 왕이다.
에헤헤, 대장! 가자! 아!
꽃겨!
야! 안 돼, 내가 맞을걸. 야!
꽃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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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기요.
그냥 가면 됐어. 아, 꼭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귀여워. 엄청.
꽃?
엄청나. 야, 꼭 귀여워.
저는 피기를 누구라 할까요?
천사로 할까요?
저는
여기에서 정 끝내고 싶습니다.
야, 또 누가 가자.
간다, 목검 히들 아.
재상님!
누가 이거 떨어뜨렸어? 치토스?
재상님, 근데 있잖아요. 맵을 뭐 할까요?
어? 뭘 해요? 전 잠시만 어디 갔다.
진우님, 빨리 오세요!
뭘 해주세요? 뭘? 뭘?
저는 군사기지 할 거예요.
뭘? 근데 뭘?
전 군사기지 할 거예요.
아!
<laughs> 그냥 모르겠어.
야! 야! 야, 우리 배신했어!
배신? 서우가?
어!
뭐 했는데?
뭐야.
군사!
<laughs> 그냥 해. 아, 왜?
신고하자, 얘들아.
야! 야, 그냥 빨리 빨리 배신자 아니야. 아, 배신자. 야, 너 우리는 네가 나 죽일 거야.
아, 왜? 나도 너희 안 죽일 건데?
얘들아! 이제 끝납니다.
너도 아까 나 죽였잖아.
영상은
누구야? 아무도 아니야. 누구야? 나 아니야.
전 아닙니다.
나 아니야. 어, 망했다.
저희 망했습니다.
어.
다 피기가 아니, 아, 이거 배신자.
절 총으로 쏴주면 안 돼요.
야, 그거 왜 배신자 하는데?
내가 왜요? 내가 왜요? 아, 하지 마요.
제발 좀.
하지 마요.
아, 누가 배신자야?
야,
저 키 어디 있는지 압니다.
네.
전 키 가져가러 갈게요.
어, 키다.
어디?
키 먹었고요.
키가? 무슨 키? 같이 가.
어? 안 열어줘. 안 열어줘.
내가 해볼게.
됐다.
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초록키 먹어요.
누나.
포니 당근 먹여요. 포니 당근 먹여요.
당근 저한테 없어요.
맞아요.
으이, 누가야?
이제 여기에서 마치도록
안 됩니다.
해요, 친구들.